어디 가세요?
가기 싫은 헬스하러 갑니다.
왜 가기 싫어요? <laughs>
여행 가기 전에 체력 키우자고 우리 와이프가 한 달치를 끊어줬는데 너무 하기 싫어요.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보면. <laughs>
저희는 이제 출국까지 14일 남았습니다.
아침에는 항상 운동하고 오늘도 짐 싸야 돼, 알지? 오늘은 뭐 해야 되죠?
일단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일단 저희는 운동을 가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해야 될 게 국제면허증 발급.
응.
제가 오토바이 국제면허증을 땄습니다. 또 동남아를 요번에 올해 길게 갈 거기 때문에 오토바이 면허증 검사를 요새 많이 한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따고 나가려고 했어.
응, 맞아. 복불복이긴 한데. 헬스장에 왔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깔짝거리기 운동을 끝내고 짐을 싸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와이프는 미용실 이제 하던 거 정리하고 제품 같은 거 쓰던 거 남은 거 마저 정리하고 있고요. 가정적인 남편 나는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고무장갑도 하나가 빵꾸가 나가지고 비닐 장갑으로 하고 있어요. 저희는 이제 집에 있는 거 다 팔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뭐 사면 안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릇 싸는 날입니다. 박스를 한 3개 정도 일단 만들어주고, 다른 부부분들은 집 같은 거 어떻게 하시고 세계여행 떠나시나요?
다 팔고 가지 않아? 다 팔고 가는 사람들이 제일 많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희가 첫 번째는 전세를 살고 있다가 나갔기 때문에 전세만 빼고 딱 나가면 됐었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전세를 주고 나가는 입장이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제가 좀 생각한 게 가구 같은 거를 팔면은 나중에 또 사기가 비싸니까 풀옵션 전세로 내가지고 사실 그냥 저희 개인 용품 하고 뭐 침대 요 정도만 빼면은 되는 상태라서. 자, 그리고 일단은 세 개 박스를 쌌고 그릇을 싸면 되지 나는?
공기 안 들려?
아, 그래. 이런 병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자기 약간 이런 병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이거 겁나 많아.
이거 엄마가 다 고추장 담아준 거야.
아, 엄마 고추장 담아준 거야? 엄마 안녕.
안녕.
요런 병 있잖아 엄마.
어.
보니까 이게 엄청 많네?
그래, 너가 그거 뭐 꿀가가고 뭐 아칸데 유리병은 그 너가 거기서 재활용 처리하고 와.
아, 버릴까?
어.
아, 알겠어. 장기 여행 때는 이렇게 약도 잘 챙겨가야지.
이거 먼저 한번 찾아봐. 이건 손님이 줬는데.
이거?
음.
오, 방수 연고 맞네.
응.
바르는 방수 밴드래. 액체 반창고라고 하는데 이제 물이 안 들어가게끔 액체 반창고라고 생각하면 된단데.
응. 신기하네. 고맙습니다, 민준이 어머니. <laughs>
이렇게 저희 짐들이 다 박스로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시간 6시 30분. 저희 이제 출국까지 10일 남았어요.
출국까지 10일이고 그거 구간에 이 짐 정리 좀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아, 어쩔 수 없다. 이거는 해야 된다. 이제 배낭도 어느 정도 뭐 넣을지 이제 추스리고 있는 중이고요. 요번에는 태극기도 하나씩 달았습니다. 그리고 라면, 비빔면, 비빔면 꼭 3개, 2개 챙기면 싸움 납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더워서.
아, 네.
아유, 쉬는데.
그러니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금방 하죠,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니죠. 제가 저희 사무실 지하에 이사 창고 자재가 있는데 거기 가면은 디스카바가 요거 한 번만 다 들어주세요.
저쪽 끝으로 가서 이 방해라.
거실로 빼.
아, 이거 쉽습니다. 그냥 보시기만 하셔도 될 거예요. 아마 딱 맞추실 텐데.
괜찮네.
예.
이게 가로라서.
옷을 챙기고 있는데 아이고 진짜 세 번은 못 하겠네요. 저희가 첫 번째 세계 일주는 가고 싶은 곳을 다 갔다면 이번 두 번째 여행은 저희가 좋아하는, 저희는 여름 좋아하고 여름 나라 좋아하고 바다 좋아해서 산보다는 바다. 아마 그래서 1년 정도는 동남아 쪽에 있을 것 같고 나머지 1년은 어디로 갈지 아직 미정입니다. 근데 중남미에 한 6개월 정도 오래 있었습니다. 오히려 동남아를 안 갔죠. 동남아는 휴가로 짧게 짧게 이제 가면 된다 생각하고 일단 장기 여행으로 나온 김에 멀리 멀리 갔다 왔어요. 이 방에도 옷을 싸야 됩니다. 사실 뭐 이삿짐 센터 맡기면 편하죠. 근데 또 동남아 같은 데서는 그 돈으로 할 게 많잖아요. 원룸부터 시작해가지고 아파트 올 때까지 이사를 참 많이 다녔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다 셀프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쫙 다 비었어요. 부엌에도 싹 비우고 안방에 지금 저희 배낭하고 이런 거는 What's in my bag 찍으면서 한 편 따로 컨텐츠 만들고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거실도 다 비었고요. 여기 또 박스들도 다 비었습니다.
어제 진짜 더웠는데 원래는 오늘 이사하는 날인데 일기예보가 오늘 비가 온다 해가지고 급하게 어제 옷하고 싸는 김에 다 싸가지고 엄마 집 창고로 다 갖다 놨습니다. 진짜 올해 들어서 제일 더웠던 것 같아요, 어제가. 저희 둘이 하기에는 조금 벅찬 것 같아가지고 당근으로 알바 한 분 불러가지고 한 3시간 만에 바짝 끝냈습니다. 그냥 이삿짐 센터 맡기십시오. 너무 힘들다.
아, 진짜 무겁네. 미쳤나 아니네.
괜찮은데 나는? 자기 안 괜찮아 보이는데. <laughs> 화이팅! 여러분, 저희 이렇게 집을 떠납니다. 일단은 특히 남자분들은 거의 배낭 작게 들고 가시는 분들도 책가방 하나 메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은데 결혼해보시고 <laughs> 결혼해서 둘이서 한번 나가보세요.
책가방 메고.
절대
왜 속에 있는 이야기 하세요? <laughs> 와이프는.
나도 요거 하나 들고 나가고 싶어요.